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배울 내용의 힌트를 주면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조금 빨랐나요? 한 번 더 보여주겠습니다. 마지막이에요. 네, 맞아요. 이것은 바로바로 장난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자석을 이용해서 장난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책 88에서 89쪽, 실험관찰 47쪽입니다. 다양한 장난감 만들기 도구가 필요해요. 오늘의 배움 순서입니다. 오늘은 먼저 자석을 이용한 장난감 만들기를 계획해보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만든 장난감을 소개하면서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그럼 먼저 실험관찰 47쪽의 1번과 2번에 내가 만들 장난감을 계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석에 어떤 성질을 이용하면 좋을까요? 맞아요. 자석은 철로 된 물체를 끌어당긴다는 성질이 있었죠. 이 성질을 이용하면 좋겠네요. 그럼 여러분은 어떤 모양의 장난감을 만들고 싶나요?
저는 축구를 좋아해서 축구장을 만들래요.
저는 낚시터를 만들어 볼래요.
좋아요. 그렇다면 필요한 준비물은 무엇일까요? 만들고 싶은 장난감에 따라서 준비물도 조금씩 달라질 것 같아요. 그치만 기본적으로 자석의 성질을 이용하는 거니까 자석과 철로 된 물체인 클립 같은 것들은 필요하겠네요. 또 이렇게 색칠 도구나 종이, 풀, 가위 같은 것들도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방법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네. 좋아요. 여러분의 계획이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실험관찰 47쪽에 내가 만들 장난감의 이름을 정해주고 그림도 그려보겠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자석 낚시라고 이름을 붙이고 그림을 그려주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설계했나요? 자석으로 만들 수 있는 장난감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그럼 이번에는 자석을 이용한 장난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선생님이 만든 자석 낚시 예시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다른 장난감을 만들어도 좋아요. 자석을 이용한 장난감을 만들어 볼까요? 물고기를 그릴 색칠 도구와 종이, 낚싯대를 만들 실과 자석, 막대가 필요해요. 자석에 붙는 클립을 활용해요. 먼저 다음과 같이 종이에 물고기를 그려요. 사인펜으로 외곽선을 그리고 연필선을 지워줍니다. 예쁘게 색칠도 해줘요. 물고기들을 가위로 오려줍니다. 이제 물고기에 클립을 꽂아줘요. 마지막으로 자석과 막대를 실로 연결해줍니다. 이제 낚싯대로 물고기 낚시를 해봐요. 여러분은 어떤 장난감을 만들었나요? 이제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내가 만든 장난감을 소개해 보도록 해요. 장난감을 가지고 놀면서 아쉬운 점이나 부족한 점이 있다면 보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석이 철로 된 물체를 끌어당기는 성질을 이용해 낚싯대로 물고기를 낚는 낚시 장난감을 만들었어요. 낚시를 할 때는 가벼운 막대 자석을 이용해야 낚싯대를 움직이기 편리해요. 여러분도 한번 소개해 볼까요? 좋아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자석의 이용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동안 배운 자석의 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모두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